세상 모든 힙한 것들
언니가 flex 해줄게.
힙하게 힙하게
Flex! Flex! 소희는 갈수록 예뻐지는 것 같아.
아, 그니까.
어머, 언니들이 훨씬 아름다우십니다.
방금 소희 영혼 없었어, 그치?
그러니까. 영혼이 어디다 두고 온 거야, 도대체?
<laughs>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네.
근데 소희는 요즘 어떤 거에 관심이 많아?
액세서리에 좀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좀 그날그날 룩에 어울리는
오.
오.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게 요즘 관심사예요.
오. 나도 액세서리 좋아하거든.
아, 진짜요?
근데 요즘 피부 관리 팁 그런 거에 또 요새 또 꽂혀가지고 나는.
아, 콜라겐 같은 거.
오, 콜라겐.
콜라겐. 네.
1일 1 콜라겐 필수잖아, 또 우리 나이에 또.
필수죠, 필수죠.
콜라겐도 필수지만 오늘 flex백에 액세서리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좀 생각을 했거든요.
오, 기승전 액세서리네.
네, 저는
<laughs>
그럼 오늘 flex백은 소희가 열어보는 건가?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의 flex템은?
어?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짠!
짜라란.
와, 오늘 제대로 flex 하겠네. 자, 오늘의 flex템은 짠! 짠!
이런 세상에나 진짜 액세서리가 나왔잖아!
오.
시크한 무드의 심플한 실루엣을 담아낸 패셔너블한 액세서리입니다.
아니, 이쯤 되면 flex백이 아니라 요술 램프 아니야, 이거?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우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제품 디자인이 개성있고 독특하고 세련됐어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유명 남녀 연예인들이랑 셀럽들이 많이 착용하는 제품이라더니 이해되네.
아, 진짜요?
오, 시크한 블랙 컬러랑 볼드한 디자인이 매력적이네.
아. 다 너무 예쁘지만 각자 하나씩 골라서 착용해볼까요?
나 이미 착용했어.
네. 오!
<laughs> 아니, 되게 빠르다.
<laughs> 빠르다!
<laughs> 난 이거, 난 이거.
찜해, 찜함.
잘 어울려요, 언니랑. 저는 처음 본 순간 이 아이한테 눈길이 갔어요.
오,
시크한 블랙에 되게 귀여운 쉐입의 하트가 있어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오, 오, 잘 어울려.
진짜 귀엽다.
네, 너무 예뻐요.
껴봐, 한번.
너무 잘 어울린다. 소희가 착용한 이 블랙 러브링은 특히 잘 나가는 베스트 아이템이래.
오, 진짜?
아, 진짜요?
이 여성들 여신 저격 아이템.
오, 역시 소희가 안목이 있네.
그러니까요.
난 이 목걸이.
오!
이 목걸이가 내 스타일이야.
네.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예뻐요.
현영이가 착용한 이 목걸이도 베스트 아이템이야.
네. 아.
키치한 이 하트 실루엣과 크고 동그란 체인줄이 이 포인트가 되는 목걸이.
흰 티에 이 목걸이만 해줘도 너무 잘 어울릴 것
오, 그니까.
맞아, 너무 예쁠 것 같아.
같고, 네, 약간 데일리템인 것 같아요.
약간 포인트 되고 너무 예쁠 것 같아. 응.
제가 고른 반지랑 한번 세트로.
어, 그러니까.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네, 아니 남성분들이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세트로 선물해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찰떡이다.
그쵸?
<laughs> 그럼 나는 이제 blossom square ring을 고를게. 사각 형태의 쉐입이 독특한 게 딱 내 스타일이야.
그려진 그 데이지 꽃이 포인트가 돼서 되게 이쁘다.
네, 맞아요.
이 데이지 꽃 말고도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
뭐?
바로 이 옆에 그려진 브랜드 로고.
저는 이게 디자인인 줄 알았어요.
로고도 힙하네. 그냥 지금 차고 있는 액세서리들이랑 매치가 의외로 잘 된다.
예쁘다. 맞아요.
이것만 단독으로 차도 충분히 딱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
오, 진짜 이쁘다.
그러네. 마음을 홀리는 주얼리 브랜드답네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제품 외에도 이 브랜드 제품들은 반지, 목걸이, 팔찌 이렇게 멋스럽게 포인트가 되는 힙하고 키치한 주얼리야. 디테일도 꼼꼼하고 작은 펜던트 속에도 꽃, 하트 등 귀여운 낙서 그림도 엄청 가득가득 하더라고. 그리고 피부에 예민한 사람들 있잖아. 피부에 예민한 사람들도 알러지 걱정 없이 착용해도 될 듯해.
네네네네.
오, 역시 빠삭한 걸?
오, 와. 아니, 진짜 똑 부러져요, 언니.
아, 진짜.
믿고 사야겠다, 그쵸?
그러니까.
네.
오늘 이 flex템 너무 탐나는데?
그럼 오늘의 flex템은 누가 탐내야 할까?
평소 시크하고 키치한 액세서리에 관심이 있는 분들, 캐주얼하고 가벼운 옷차림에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 액세서리가 없으면 왠지 허전하신 분들 모두 모두 탐내세요.
힙하게 플렉스, 오늘은 여기까지 flex 하겠습니다.
작은 액세서리 하나로도 나를 패셔너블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사실.
오늘의 flex템으로 센스 있고 시크하고 키치하게 나를 표현해보자고요.
안녕!